자, 여러분들 필옵틱스가 오늘 상승이 오랜만에 좀 나와 주었습니다. 어, 반도체 주가 시장을 계속해서 이끌고 있는 와중에 필옵틱스 오늘 반도체 유리기판 풀 라인업 축이라는 소식이 나오고 어, 주가가 다시 한번 돌파 시도를 하는 모습으로 마감을 해줬습니다. 라인 자체는 지금 일봉 기준에서 이렇게 삼각수렴을 만들면서 대칭 삼각수렴 형성 후 다시 한번 돌파 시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매집만 잘 하시면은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구간 또 형성을 했거든요. 이런 구간 또 제가 안 볼 수가 없겠죠. 그래서 오늘 할 거 필옵틱스 매집하신 분들 어, 어디, 어떻게 대응하는지 대응 방법, 그리고 차트적으로 어떻게 흘러갈지 차트 분석, 그리고 아직까지 타점 없으신 분들 타점 어디서 잡으면 좋을지 신규 타점 구간도 체크를 해볼 테니까요. 특히 필옵틱스 보유하고 계신 분들 오늘 영상 집중하셔가지고 끝까지 잘 시청을 하셔야지만 손실 안 보시고 수익까지 볼 수 있는 점 확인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건너뛰기 하지 마시고요. 끝까지 잘 시청을 해주시면은 아마 매매하시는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으니까 이 점은 꼭 확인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를 많이 많이 눌러주시면은 제가 영상 촬영하는데 굉장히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딱 이 초면 되니까요. 이거 먼저 눌러주시고 바로 시작을 해볼게요. 자, 여러분들 필옵틱스 차트 보시기 전에 제가 하나 설명드릴 게 있습니다. 뭐냐면은 이 오른쪽 제가 이번에 발간한 주식특강 자료인데요. 이 같은 경우는 제가 이십만 원 상당의 주식특강 자료인데 한시적으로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미리미리 받아가 보셔가지고 이미 타점 잡는 연습 굉장히 열심히 하시고 계시면서 수익도 잘 내고 있습니다. 이거를 제가 왜 만들었냐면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랑 그리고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 주식 매매 어떻게 하시고 계시는지 제가 체크를 해봤더니 남들이 좋다는 종목, 그리고 티비에 나오는 종목들, 그리고 친구분들, 지인분들이 이 종목 무조건 상승할 거야 사 라고 해서 샀더니 어떻게 됐냐, 사자마자 조금 오르는 척 하더니 결국 지지선 이탈하고 크게 빠지고 손실을 보시고 시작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분들 이렇게 매매하지 마시라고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자, 제가 이번에 발간한 주식 특강 자료는요, 어, 제가 불법 방제, 복제 방지를 위해서 유에스비 삼백 개를 사놨습니다. 이게 다 소진이 되면은 무료로 받아가 보시고 싶어도 받아가 볼 수가 없겠죠.
또 현재 남은 개수 삼십 개밖에 안 남았으니까 아직 신청 안 하신 분들 꼭 이번에 신청하셔가지고 이번에 타점 잡는 연습 꼭 해보시면서 이천이십오 년 주식 매매하는데 큰 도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 주식 특강 자료 이십만 원 상당의 주식 특강 자료 무료로 받아가 보시는 방법은요. 공일공 이팔사육 육이삼칠, 공일공 이팔사육 육이삼칠 문자 서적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빠르게 체크를 해서 바로 보내드릴 수 있으니까 이거 아직 못 받아가 보신 분들은 꼭 받아가 보셔가지고 타점 잡는 연습 꼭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왼쪽 이게 내용이 제가 영상 이제 올려드렸을 때 이평선에 대한 중요성을 굉장히 많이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 처음 보신 분들도 잘 들으세요. 어, 주가가 이렇게 상승을 했을 때 몇 일선, 뭐 오일선, 뭐 이십일선, 그 다음에 뭐 십오일선도 있고 육십일선도 있고 다양하게 있는데 이 주가마다 지지 그리고 반등을 할 수 있는 구간에서 이 이평선은 굉장히 중요하게 역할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이거 같은 경우도 코스닥 지수인데 여기서도 육십일선 반등, 그리고 백팔십일선 반등, 그리고 백이십일선 반등, 이렇게 타점 잡는데 굉장히 유용하게 쓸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평선 개념도 아예 모르고 매매를 하신 분들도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매매하시면 절대 안 되고 기본적인 기술적 분석은 꼭 아시고 매매를 하셔야지만 타점, 타점도 잘 잡으실 수 있고 기대 수익률 자체도 매우 크게 잡힐 수 있으니까 이거 꼭 신청을 하셔서 같이 공부를 해보시면서 타점도 잡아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 필옵틱스 어, 일봉 차트로 먼저 보실게요. 제가 아까 처음 말씀드렸다시피 주가가 여기 이십일선 타고 나서 상승을 지속하면서 그래서 눌림 이후에도 이십일선 이탈 그리고 상승, 결국 방어를 못하고 크게 하락을 해줬죠. 자, 그러고 나서 어떤 모션이 나왔냐, 여기서도 빨간색 선 이십일선 저항 맞고 떨어지고 돌파하고 반복하면서 계속 이런 무빙을 지속하는 무빙이 나와 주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라인에서 보시면요. 자, 일단은 어, 삼각수렴 형태를 만들었어요. 곧 시세가 나오기 직전이다 라고 체크를 해보시면 될 것 같은데, 자, 이전 프랙탈을 봤을 때 이십일선 돌파 그리고 상승 저항 이렇게 눌렸잖아요. 그래서 필옵틱스 같은 경우는 여기서도 지금 이십일선 돌파하고 모든 이평선 골든크로스가 나온 라인 그리고 플러스 거래량까지 동반이 됐기 때문에 이런 라인은 이제 돌파 신호로 보셔도 무방하겠죠. 자, 그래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 다음 내일 이제 어떻게 봐야 되냐, 추세 저항 라인이 딱 걸쳐, 걸쳐집니다. 삼만 칠천삼백 원, 삼만 칠천삼백 원은 여태까지 돌파를 못했던 이 추세 저항 라인에 걸칠 확률이 매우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 아까 이제 낮이, 낮이나 이제 오전장 중에 미리 진입하신 분들 이 라인은 꼭 체크를 해주시고, 자, 피보나치를 연결해 볼 텐데 일단 상승 이후에 눌림이 이어지고 다시 돌파 시도를 하고 있으니까 저점을 일로 해놓고 고점을 영으로 했을 때 어, 우리가 봐야 될 구간을 모두 체크를 했습니다. 자, 주가가 이런 식으로 상승을 하고 나서 삼팔이 구간 첫 번째 여기 구간은 이제 힘이 매우 강할 때 이제 여기 구간 터치 후 반등 이런 식으로 많이 나오고, 그 아래 구간은 이제 어, 조정이 왔을 때 어디 구간까지 열려 있냐라고 체크를 해보면은 첫 번째 영 점 오 구간, 그리고 두 번째 영 점 육일팔 구간까지 열려져 있다라고 판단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영 점 육일팔 구간까지 도달 후 그리고 반등, 그리고 다시 도달 후 반등, 정확하죠. 그러면 이 피보나치는 지금 이 저점부터 고점에서 연결한 이 지금 피보나치가 매우 의미 있는 구간을 터치를 했다라고 체크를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상방에서 보면은 여기서 삼각수렴뿐만 아니라 쌍바닥 구간을 형성하면서 다시 위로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우리 어, 필옵틱스 같은 경우는 완벽하게 추세가 전환되려면은 일단 이 쌍바닥 구간에서 형성된 넥라인 정도는 돌파를 해 주어야지만 이 추세가 끊기지 않고 지속적으로 상방으로 이어지면서 상방 그리고 전고점 돌파까지 노려볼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매물대가 좀 강력하게 형성이 되어 있죠. 어디 구간이냐면은 딱 여기 구간이요. 여기 구간은 이제 피보나치 영 점 이삼육 구간인데 대략적으로 사만 사천 원 라인에 걸쳐져 있으니까 지금 라인에서도 이격이 얼마 안 남았죠, 이거는. 그래서 어, 단타로 진입하실 분들 그리고 장기로 보유하고 계실 분들 이 라인을 무조건 넘겨줘야지만 추세가 조금 크게 지속될 수 있는 가능성 매우 높습니다. 그리고 지금 상단에서 이런 식으로 삼각수렴을 만들었기 때문에 내일 장 시작하고 나서 단기적으로 삼만 칠천육백 원 라인 추세 저항을 막고 눌리고 다시 여기 저점 라인 테스트를 하, 하러 내려오는지 이 무빙 체크가 가장 중요하니까 이거는 꼭 잊지 마시고 기억을 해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필옵틱스 같은 경우는 흐름이 좋은 게 주봉상에서 좀 나타나는데 뭐냐면은 상장하고 나서 그리고 저점 이탈, 그리고 여기서 거래량 들어오고 바닥권 테스트, 그리고 이 여기 어, 이전에 고점을 돌파하면서 상승, 그리고 예전에 이제 고점을 다시 테스트하고 바닥 테스트, 쌍바닥, 그리고 다시 저점을 돌파하면서 상승, 이렇게 나오는 패턴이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계속해서 우상향하는 이제 추세를 갖고 있어요, 주봉상. 그래서 어, 필옵틱스 같은 경우는 단기적인 조정이 와도 겁먹지 말고 충분히 대응하면은 상승으로 나올 수 있는 패턴이 계속해서 이 큰 시간봉 프레임에서 또 형성을 하고 있기 때문에 겁먹지 마시고 잘 대응하시면은 이천이십오 년 분명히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구간 찾아옵니다. 그래서 위에 물려 계신 분들 이런 라인에서는 가만히 계시지 마시고 이렇게 주봉상에서도 지금 이십일선 터치하고 올라와 주었죠. 이럴 때는 이제 물타기 준비를 하셔가지고 이 전고점 돌파까지 무빙을 노려보시면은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구간 찾아옵니다. 아직까지 타점 없으신 분들도 주봉상 봤을 때 예전에 이렇게 조정 왔을 때 패턴 보면은 이백일선까지 체크를 하면서 굉장히 크게 빠졌죠. 그런데 지금 라인 보시면은 주봉상에서 이런 식으로 오십일선까지 테스트하고 다시 고개를 들어 올리고 이십일선까지 돌파를 한 라인이기 때문에 이런 라인은 이제 수익 볼 수 있는 구간 굉장히 크게 열려 있어요. 자, 전고점 돌파하면은 위에 매물대가 없다, 깨끗하다 라고 하는 거는 여기 저항 구간이 없으니까 돌파 시 주가의 흐름이 굉장히 크게 이어질 가능성 높아졌다라고 해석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주 목요일이 관건이요. 그게 무슨 말이냐? 에프오엠씨 금리 발표가 있는데 금리 인하가 되는 거는 거의 기정사실화 되었죠. 그래서 이거 어떤 걸 봐야 되냐? 점도표를 확인을 해야 돼요. 점도표. 그래서 점도표를 확인하고 이, 결국 이번 연에 한 차례 더 금리 인하가 가능할 것인지 아니면은 두 차례 말고 한 번 더 세 차례로 변경이 될 것인지 이거를 예측할 수 있기 때문에 점도표는 무조건 봐야 된다라고 확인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운영하는 정보방 들어오시면은 국장을 매매하실 때는 무조건 미장, 거시경제는 체크를 하시고 매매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제가 직접 다 브리핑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위에 물려 계신 분들, 아직 타점 없으신 분들 제가 직접 운영하는 정보방 무료로 운영해 드릴 때 같이 들어오셔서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까지 크게 수익 마무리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운영하는 정보방 들어오시는 방법은요. 공일공 이팔사육 육이삼칠, 공일공 이팔사육 육이삼칠 문자 일 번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빠르게 체크를 해서 바로 입장시켜드리고 있으니까 이번에 놓치지 마시고 꼭 입장하셔가지고 필옵틱스 아직 보유하고 있지 않으신 분들이더라도 들어오셔서 제가 관심주로 어떤 걸 밀고 있는지 한번 체크를 해보시고 어, 수익을 계속해서 뭐 백 퍼센트 다 낼 수는 없지만 그래도 저는 항상 가능성 있는 구간에서만 진입을 하고 수익을 보고 나오고 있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지 잘 체크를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특히 이번 주 목요일 새벽에 있는 금리 발표 이후에 금요일날 우리 급장도 굉장히 크게 변동성이 크게 나올 거예요. 그래서 이런 장도 수익 볼 수 있는 구간 굉장히 많으니까 혼자 대응하지 마시고 꼭 저랑 같이 대응하시면서 이천이십오 년 잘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저는 여기까지 하고요. 빠르게 제가 직접 운영하는 정보방에서 찾아뵙겠습니다.